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보험해결사에게 물어보세요의 보험해결사 이종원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은 윤학식 전문가께서 갑자기 사정이 생겨서 오늘은 제가 대신하게 됐는데요. 오늘은 종신보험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볼게요. 항상 말도 많고 탈도 많은 게 종신보험인데, 가구 이제 보험들 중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면서 또 월납 보험료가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기 때문에 말도 많고 탈도 많은 것 같습니다. 그럼 오늘 종신보험에 대해서 문의를 주셨는데요. 전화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여보세요?
네, 안녕하세요, 시청자님.
예.
네, 어떤 부분 궁금해서 전화 주셨나요?
아, 무배당 유니버설 슈퍼 K 종신보험이거든요.
네, 그러세요.
예.
언제쯤 가입하셨나요?
아, 그게 한 9년 됐어요.
9년이요. 그럼 2005년도 가입하신 건가요?
예, 그러세요.
네, 그럼 종신보험 가입하고 계신데 그 상품에 대해서 어떤 부분 궁금하신가요?
아, 이게 좀 아플 때, 이래 보니까 큰 병, 아니, 큰 병 같은 거, 수술할 때도, 그 별로 큰 수술비가 안 나오더라고요. 이렇게 보니까, 예.
네, 그러시면 이제 보장이 별로 없는 게 이 불만이신 거고, 그리고 또 연금 전환에 대해서도 고려 중이라고 하셨는데,
예, 그리고 또, 저기 나는 연금을 전환할 수 있는가 했더니 그것도 안 되더라고요.
그것도 안 되시고 그래서 이제 걱정이신 거죠?
예. 예, 보험은 많이 들어가는데, 31만 6천 원인가?
네.
그리 들어가요. 예.
혹시 그럼 이 상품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요. 어머니께서 지금 사망보장에 대해서 가입을 하고 계신 거세요.
네. 예.
지금 특약 구성이나 보장에 대한 특약이 별로 없는 걸로 보여지시고요.
예.
지금 한 달에 30만 원 넘게 내고 계신 거죠.
네.
네, 그러면 주계약 사망보험금이 한 1억 이상 측정이 되어 있을 걸로 보이시는데요. 맞으세요?
예. 예, 맞아요.
네.
1억.
그런데 이 사망보험금이라는 게 좀 안타까운 부분이 뭐냐면 이 가장이나 경제 주체가 사망했을 때 이 남겨진 가족들을 위한 보험입니다.
예. 예, 그래서 제가 몸이 좀 별로 안 좋아요. 아파가지고, 이게, 이제 병원에 가면은 혜택 이제 이렇게 많이 보려고 이제 했거든요.
그러세요? 네. 네. 근데 이제 어머니께서 지금 경제활동을 하고 계시는 건 아니시죠?
예, 예.
네. 그러니까 이 보험은요, 크게 두 가지로 나눠져요.
별로. 네.
네. 사망했을 때 받는 보험하고 생존 시 치료비에 관한 보험을 두 가지로 나눠지는데, 어머니께서는 이 생존 시 치료비에 관한 보장성 보험을 들으셨어야 하는데 지금 너무 사망에 대한 보장만 가지고 계신 거거든요.
예, 예, 그렇죠. 예. 예. 네.
네, 그렇기 때문에 문제가 되시는 거고요.
네. 네.
어머니께서는 지금 이 보험보다 이 진단비와 실비 위주로 보험을 다시 구성하셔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.
아, 예.
네, 그래서 지금 이 월납입 보험료가 굉장히 큰데 이거보다 훨씬 더 저렴하게 이 보장성 보험을 다시 구성하실 수가 있거든요.
네. 네.
지금 이게 9년이나 납입하셨기 때문에 어머니께서 이 보험을 버리시고 다른 보험을 가져가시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거부감이 좀 있을 수 있지만, 네, 그래도 여기에다가 보험을 또 추가하시게 되면 가계 부담이 더 증가하잖아요.
예, 예, 손해가 많지. 네. 예.
네, 그러니까 아무래도 어머니께서 이 보험을 유지하시는 것보다는요, 새롭게 어머니께 필요한 보험으로 바꾸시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.
아, 네.
예, 그리고 연금 전환에 대해서는 처음부터 말씀드린 건 없으셨던 거예요?
그럼 어떤 게 좋을까요? 네.
그냥 고려를 해보셨는데 이제 기능이 없다라는 말씀하신 거고요.
예, 예.
아, 그러시구나. 그러시면요, 어머니.
아, 예, 예.
네, 뭐 또 궁금하신 거 있으세요?
아, 그러면 이거를 어떤 걸 넣어야 좋을지 모르겠어요.
아, 예.
예.
일단은 이 저희가 3대 진단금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.
네.
네, 암하고요.
예.
뇌졸중하고 심근경색 이 진단금 준비하시고 또 실손보험 준비하시면 돼요.
예.
네, 근데 지금 특정 상품이나 회사는 저희가 지금 말씀드릴 수가 없으니까 네, 끝나고 제가 연락 한번 드릴게요.
예. 예, <laughs> 예. 네. 네. 고맙습니다.
네.
네. 그러면 손해를 많이 보는 거지.
아무래도 근데 보험이 비용이다 보니까요. 그동안 보장 잘 받으셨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 거고요. 특별히 너무 손해가 본다거나 이 부분에 대해서 너무 아까워하지는 않으셨으면 좋겠어요.
보장은 하나도 안 받았어요. 예.
그리고 해약환급금도 있을 겁니다.
예. 예. 예.
네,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
네. 네, 그러시면 일단 지금 제가 종신보험에 대해서 말도 많고 탈도 많다고 처음에 말씀을 드렸었는데요. 이 문제가 계속 생기는 이유가 뭐냐 하면 이 연금 전환 기능이라는 게 이제 가장 큰 문제가 되는 겁니다. 왜냐하면 이 종신보험은 보장성 보험인데 불구하고 사망했을 때만 돈이 나오기 때문에 대부분 중요하지만 굉장히 아깝게 생각해서 가입을 꺼려 하시는 경우가 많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이 연금 전환, 이게 연금이 된다라고 이제 보통 보험사에서 얘기들을 많이 해서 가입하도록 권유를 하고 있는데요. 이 사실 실제적으로 연금 전환 기능이 있는 거지 연금이 아니다 보니까 이 손해보는 액수가 굉장히 많습니다. 연금으로 전환했을 때 연금을 드는 것과 연금 전환 기능을 활용했을 때 실제적으로 받을 수 있는 건 총 연금 재원액을 연금을 가입했을 때를 100으로 봤을 때 연금 전환 기능을 사용했을 때는 30에서 40% 정도밖에 안 돼요. 그러니까 이 지금 연금 전환이 가능하다라고 해서 종신보험을 가지고 계신 시청자님들께서는 저희 방송국으로 또 전화 한번 주시고, 저희가 또 봐야 될 것들이 뭐가 있냐면 이 최근에 나온 상품들 중에는 연금 전환을 처음부터 가정하고 만들어 놓은 상품들이 있습니다. 이런 상품들을 연금 타는 종신보험이라고 하는데요. 이런 종신보험 같은 경우에는 가입을 하셔도 크게 무리가 없어요. 이 기존의 연금 전환하는 것과 달리 처음부터 이 연금에다가 이 종신보험 같은 경우에 보험료가 비싼 이유는 내가 언제 사망할지 모르는 거를 보험사에서 뭐 100세까지 살지 200살까지 살지 모르는데 그걸 책임을 지기 때문인데요. 정기 형태로 끊어놨어요. 70세 혹은 80세까지만 사망 보장을 하는 걸로 끼워놨기 때문에 이 연금액에 대해서 추가되는 요인이 과다하지도 않으면서 보장성 보험과 연금 혜택을 같이 가져갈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. 여기 화면 보시면 나와 있는데요. K사에서 연금 타는 종신보험이 있고 M사에 연금 받는 종신보험이 있는데 이 두 가지가 굉장히 대표적인 상품이고요. 이 상품들의 그 장점은 뭐가 있냐면 사망보장을 예를 들어서 1억을 보장을 받는다라고 했을 경우에 연금으로 전환하게 되면 이 1억을 연금 재원액으로 그냥 마련을 해주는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뭐 아까 제가 30% 40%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이렇게 되는 거 없이 처음부터 정해놓은 금액을 연금 재원액으로 보장을 받으시게 되는 거고요. 이 보장을 받으셨을 때 그러니까 연금을 드시게 되면 이 보장의 기능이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연금을 드시는 것보단 조금 더 비싸지고요. 이 비싸지만 연금과 종신보험을 함께 가입하는 것보다는 보험료가 더 쌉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적합하신 분들이 따로 있고요. 이 보통 30대에서 40대 정도 되시는 분들 중에 종신보험과 연금보험을 같이 준비하기 힘드신 분들은 이 연금 타는 종신보험을 준비를 하시게 되면 굉장히 비용 대비 효율이 높아지기 때문에 그렇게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. 네, 자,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. 저희 보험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 있으신 분들은요, 02-2000-4949로 문의 주시면 되고요. 오전 10시 반경 그리고 오후 6시부터 저희 해결사 활동하고 있으니까요. 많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.